전 예전에 기회의 창이라는 운동 후 삼십 분 안으로 단백질을 섭취해야 단백질 합성이 잘 된다는 말로부터 항상 운동 직후 이렇게 프로틴을 무조건 타마셨습니다. 하지만 운동 후 곧바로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더라도 근육 단백질 합성에 큰 문제가 없다는 많은 연구 결과들로부터 기회의 창이란 한정된 시간 안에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는 조급함은 없어졌습니다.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기회의 창에 단백질을 챙겨 먹었다고 손해보는 행동은 절대 아닙니다. 격렬한 운동 후에는 글리코겐이라는 것이 고갈되는데 우리 인체는 저 글리코겐을 회복한답시고 내 몸속에 소중한 단백질을 분해해서 나온 아미노산으로 고갈된 글리코겐을 회복하려 합니다. 이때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단백질의 섭취가 저런 단백질 분해 현상을 억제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회의 창이란 삼십 분 안에 빨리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는 개념은 결론적으로만 보면 잘못된 섭취 습관은 아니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기회의 창이 잘못된 정보냐 하냐면 결국 단백질 분해는 글리코겐 회복을 위해 아미노산을 써먹겠다는 건데 굳이 근육을 녹여서 아미노산을 뽑아내는 상황을 만들지 않고 애초에 내 몸속에 흐르는 아미노산을 충분하게 한다면 근육을 분해할 일 따윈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 후 단백질 섭취 타이밍보다는 하루에 단백질을 얼마나 먹었냐 하는 일일 총 단백질 섭취량이 더욱 우선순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단백질을 충분하게 먹는 사람이라면 기회의 창이란 압박감에 전혀 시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진정 기회의 창에 들어갈 주인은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실질적인 글리코겐의 주 에너지원이 탄수화물이기 때문입니다. 탄수화물만 운동 직후에 바로 보충해준다면 근육 단백질을 분해할 근본적인 문제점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 후 최적의 근육 단백질 합성을 위해 탄수화물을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오 그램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단백질을 함께 먹는다면 그럼 이제 기막힌 시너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탄수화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오 그램 섭취에 추가로 킬로그램당 영 점 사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글리코겐 합성을 더욱 증가시키고 근육 단백질 합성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준다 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운동 직후 밥과 함께 단백질을 섭취하고 그 외의 시간에 단백질 권장 섭취량을 모두 충족시킨다면 최상의 근육 단백질 합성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제품이 하나는 안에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서 피자 맛이 나고 하나는 치즈가 들어가 있는데 닭가슴살이 점점 산으로 두 제품 모두 상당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냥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질리신 분들이라면 이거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